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아니, 돼지야.
손이 빠르시던가.
누구든 맛을 보면
돼지야.
손이 빠르시던가.
이렇게.
얼마나 많이 먹었으면 저렇게 둥득한 거야.
<laughs> 혼자 할 때 존내 많이 먹거든.
아, 쫓겨난 아이템 아니야?
뭐?
뭐가?
만두가 계속 컵 지 혼자 먹고 있잖아.
몰라.
아니, 멍청이 몰라가지고.
똥개 그런 거 몰라.
아, 뭐야? 어?
뭐야, 나 왜 피 따라?
<laughs> 나한테 피 줬어, 너.
준 거야?
어, 나한테 줬어.
안 돼! <laughs> 안 된다!
<laughs> 고마워, 너의 희생.
안 된다!
미친놈들.
너의 신장을 나한테 줬구나. 나 이제 신장만 3개야.
미친.
<laughs> 에이, 나가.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laughs>
어, 도망가! 도망가!
왜? 나 에너지 없는데?
아니야, 오지마, 오지마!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똥개 아님?
<laughs> 아, 안 돼! 똥개! 여기 올라가 있어, 똥개.
야, 이 멍청아!
어!
아이, 멍청이들. 잡았고. <laughs> 아, 거지 같게, 진짜. 아,
야,
와, 부활이야.
그지 같은 놈들.
와, 부활이야.
부활이야.
와, 115원 있어, 우리.
그지야.
가자.
너네 지금 피, 야, 피 어디, 야, 피 내가 줄게. 일로 와봐. 그지야. 둘 다 일로 와.
응?
1이지? 10 정도로 만들어줄 수 있어.
응.
나 줘.
그래, 뒤돌아, 뒤돌아.
나 줘.
됐어. 안 돼, 일로 와.
<coughs> 아싸. 좋아, 이제 물리면은 좀 기분 덜 나쁘게 물려서 죽을 수 있어.
얘 어딨어?
저 새끼, 저기 우리 아까, 아이, 씨발.
야, 이거 들고 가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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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알았어, 잠깐만.
됐어?
뭐야, 이거 뭐야, 나 최면 당하는데?
됐어? 이거 들어, 저거, 아, 이 모딜이들 이거 셋이서.
나 최면
아.
어,
아.
체면이야.
됐다.
요즘 체면은 이제 스마트폰으로 하는데 요새. 시대가 발전해가지고.
뭐야, 근데 여기 어떻게 올라가? 아, 여기로 올라가는구나.
저 계단 있잖아. 얘 뭐하니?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머머 여기 숨어! 같이 숨어! 멈춰! 똥개 어디 갔어?
<laughs> 몰라. 내 근처에 얘 어디였냐?
어디로 가야 돼?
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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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그지야 오지 말라고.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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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똥개 죽었어 똥개 죽었어.
똥개 죽었어?
이 멍청이 내가 오지 말라 그랬는데.
<laughs>
아, 저 귀여워가지고. 아, 야 이 멍청아, 내가 오지 말라 그랬잖아.
뿌득뿌득 귀여웠대, 미친.
아이 똥개야. 야 이 그자, 내가 오지 말라 그랬지.
오! 오! 오!
나 밥 먹고 싶었어.
<laughs>
아, 이 새끼 어디 갔어?
아 뭐야?
<gasps> 맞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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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옮겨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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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겨줘.
어? 어디 어디? 어디? 아 잠만 가는 중.
49,000, 49,000, 49,000.
49,000?
빨리, 빨리, 빨리.
야
똥개야, 이거 들어라.
아?
똥개야, 밥 처먹지 말고 이거 들어서 같이 옮겨라.
이거 밥값 좀 해봐 그자. 야 이 식충아 일어나.
아, 그거 말고 병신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이거 4만 원이야.
옮겨, 옮겨. 뒤로, 뒤로, 빠찌, 뒤로.
아, 너,
아니, 멍청아. 아, 여기, 거기 말고, 이 병신아, 여기로
이거 내
아 그래.
가야 된다, 우리.
그냥 집까지 옮긴다고?
어.
야, 이거 안 들리는데? 너무 무거운데?
야 위로 위로 해 위로 해. 아이 그자. 야 이 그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헤이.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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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야 집 아 여기다 여기다. 아 야 완전 가깝네.
아, 3만원 됐네, 씨발.
야 나와 그자.
끝까지, 끝까지.
나와.
끝까지, 끝까지 넣어야 돼, 끝까지 넣어야 돼. 안 그러면 부서져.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그거 없나? 그 재밌는
우와.
포션 없나? 야 가자.
야, 돈가방, 아이.
아이 맞다.
이거 들어.
아하이.
들어.
나이스. 가자, 가자.
자, 이제 이거 이 상태로 그냥 팔기만 하면 돼, 우리. 가자. 아, 미친놈아. 가자고.
아이, 그자. 왜 가?
<laughs>
야, 이 그자.
아, 이렇게 분탕로 저거.
어디가? 집 가?
야, 뭔 소리야, 이거.
야,
이거 그냥 배경음악.
야, 우리 어디가?
이제 우리 파는 데 찾아야 돼.
일로와.
우리 오른쪽 위에 보여? 야, 이 뭐. 아! 그자.
빨리 오라고.
어디가, 우리?
아, 얘 자꾸 나 때려.
빨리 오라고. 빨리 오라고. 야, 너 씨발 반란 이렇게
아!
<laughs>
너 그냥 칼로 죽여버린다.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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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비켜, 비켜, 비켜.
죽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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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죽여. 나이스!
죽였어.
아, 좋아, 좋아.
해리, 너 이거 너. 아이, 그지야, 그거 잘 깨져, 안 돼.
아!
<laughs>
아, 이 모자란 새끼.
야, 섬광탄 쓸까, 그냥? 얘한테 쓸까?
죽여버릴까, 이거 칼로?
얘가 뭔,
어, 야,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야, 아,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야, 이거 배치를 바꾸면 안 돼. 이거 얘를 안, 야! 나 아니다. 너다?
<laughs> 에이, 그자. 아, 여기 막다른 데인데?
여기, 여기, 여기. 여기로, 여기로.
아, 이게 뭐해. 아, 그지야. 아니, 왜 치워주는 거야? 어?
아, 오.
<laughs>
이거 들어봐.
뭘?
됐어. 가자.
이거.
야, 가자. 여기 어차피 파는 곳이야, 파는 곳이야.
이거,
야! 야! 야, 마이다, 마이다, 마이다!
마이, 마이, 마이.
마케이?
마이 있어! 바로 뒤에 마이.
Stun, stun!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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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Stun, stun, grenade 까! Grenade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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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마이 어딨어?
마이 찾아서 까!
마이가 뭐야?
마이, 여기, 저기.
보면 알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똥개 팔아!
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저기.
까, 까, 까! 가서 까! 아,
어, 뭐야?
아이, 뭐, 아!
병신아!
뭐야? 어떻게 댕겨?
그지야.
너가 우리 쳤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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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 하라고?
아이, 똥개 말로. 아이, 빠찌 빨리 까라고 가서. 아이씨, 비켜. 야, 내가 할게. 야, 내놔. 답답해 뒤지겠네.
야, 나 그럼 이거 팔고 온다?
어.
아,
Hello there.
아, 마이 아니네? 아, 뭐야.
괜찮아, 괜찮아. 그냥 가. 끊어, 끊어.
야,
여기로, 여기로. 야, 마이 없는데?
아니, 잘못 봤어. 옷장 마이.
아, 병신아.
아이, 마인 줄 알았어.
아, 이 모자란 놈 진짜.
아이, 너무 쫄아버리면 어떡해.
몬스터 나오기 전에 튀자.
왜 저거 넣으면 몬스터 나와?
어, 나, 야, 여기 앞에 있는데?
어. 부활해. 죽여, 그냥. 비켜.
야야, 내 칼! 자. 죽여버려. 어디 갔어?
얘 일로 갔어.
비켜. 내 앞에서 비켜. 너 칼 맞는다.
근데,
너, 나, 맨 앞으로 가.
야, 내 거 있네?
도망쳐! 도망쳐! 나 죽고 싶어! 아, 미친, 큰일 났다, 진짜.
죽었어?
만두 죽었어, 만두 죽었어. 아, 미친! 아, 어둠이 나 쳤어! 아! 아, 다 빠져! 아, 다 빠져! 야, 웃어?
아, 깜짝아! 오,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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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 TV.
구경하는 거?
에이, 미친! 야, 어둠이 나 때렸어!
내가 너, 따도 시체로 너 쳤어.
그자!